보이지 않아도 믿는 이유. 지금 당신은 보이는 걸 붙들고 있나요? 아니면 보이지 않는 걸 붙들고 있나요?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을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믿음의 사람들은 모두 다른 길을 걸었습니다. 방주를 지은 사람도 있었고, 고향을 떠난 사람도 있었습니다. 사자의 입을 막은 사람도 있었고, 약속을 받지 못한 채 잠든 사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같았습니다. 보이는 현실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신뢰했다는 것. 아브라함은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 채 떠났고, 모세는 세상의 보화보다 하나님을 선택했습니다. 믿음은 상황이 좋아질 때 생기는 감정이 아니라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 내리는 결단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히브리서 십일 장 사십 절. 주님, 오늘 결과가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을 붙드는 믿음으로 걷게 하소서. 보이지 않는 주님의 손에 오늘을 맡깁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